Oh my gosh, look at all these.
어.
I'm not, I never go to
Huh?
Yeah. Yeah, I wanna do that again. It feels good.
근데 아침에 이런 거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해?
어떤가?
안 돼.
안 된대.
자, 지금은 사탕을 사탕 도둑 대작전을 하고 있는데요.
그니까요. 지금 얼마나 받았냐면 안 보이네요. Trick or treat. 네, trick or treat 의미가 없는 게 그냥 바로 사탕 줌.
I give you candy, but you can shoot me if you want.
야, 고양이가 제일 귀여워. Trick or treat.
Give me candies right now.
왜 저래?
강아지 진짜 귀여워.
여기서는 근데 많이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안 돼. 이걸 전리품 하나로 그냥 가져왔어요.
잘했어. 근데 여기 집 완전 좋아. 완전 커. 우와. 야, 여긴 많이 가져가야지. 아.
Have a nice week.
Thank you. 원래 하리보가 맛있어.
Marie! Marie!
Oh, okay.
No! You have to stay under.
Hey,
Are you are you thinking I'm fine without.
Hi.
Just
Miss you.
어?
E um huh?
In here?
Wait, maybe actually. Oh yeah, yeah, right there. And then
What?
um create an emoji using any of them in in particular situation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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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gonna
Ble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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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eu.
그니까 왜 이래? 야, 완전 선명해졌어. 역시 내 팔꿈치.
만능 팔꿈치 이런 건가? 집 가고 싶다라는 말을 안 해보도록 노력해.
짜잔. 그니까. 짜잔. 야, 나 진짜 간, 음, 잘했다. 이것도 베끼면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집 가고 싶다.
안 하도록 노력해본 다음에.
집 가고 싶다라는 말을 안 해보도록 노력해.
짜잔.
하려고 노력해본 게 이 정도야.
하나 더 그렸고요, 여러분.
창의력 넘치는.
이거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
어, 웃겨.
웃지도 않고 웃기네.
<laughs> 이거 웃었잖아, 지금.
응, 잘했어.
아, 집 가고 싶다.
왜 저러냐? 근데 이거 진짜 올려?
보내줘. 뭐가?
유튜브에 올려?
올려도 되고.
그럼 올려야지. 이거 나사 빠진 것 같아.
돼지꼬리.
어, 나 알아. 이거 노래 있잖아. One circle. 뒤에다 해볼게요, 여러분. One circle, one circle, one big circle, one circle, one circle, one big circle, one circle, one circle, one big circle. 어, 이거 아닌데? 다시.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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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딴, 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제 아닌 것 같고요. 바탕을 다 칠한 다음에 Q만 딱 남겨놓자. 어때?
멋진데?
그리고 다 색칠해? 맞아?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근데 애들 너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아. 동영상에서.
나 이렇게 시끄러운 반 처음 봤잖아.
드라마 수업이 제일 조용하지 않냐?
아니, 애들 다 거기서 떠들어.
근데 거기 다 바- 벽에 앉아잖아.
우리 의자에 앉아서 해.
우리 다 등에 앉아서 하거든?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벽이야? 그러면 애들 이렇게 앉아있어. 이렇게 다.
응.
이게 애들이야? 앉아있어? 옆에 있는 사람 숨소리가 다 들려. 내 귀가 좋은가 봐, 진짜. 나 거실에서 수업을 못 들어. 나 영어 집중해야 들리는데. 옆에 숨소리가 다 들려가지고 나
아, 여러 웃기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근데 귀가 다 들리는 거 어떡해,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그 다음 뭐 하지? 이거 완전 잘했지 않아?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냥 짬뿌려.
오, 야, 개 좋아. Can you see? 너 에?
빨리.
짜잔. 근데 너 왜 영어, 영어 이름 안 써?
아, 나 왜 외국 이름 없냐고?
응. 어?
그냥 영어 이름 쓰면은 좀 이상하기도 하고.
뭔가 나인지 아, 아닌지.
내 난지 모르겠어. 난지 모르겠고.
그니까, 그니까.
그리고 서류 처리하기 편해가지고.
야, 아이디어 개 좋다, 이거.
그리고 어차피 애들 발음 되게 잘하는 거야, 여기.
난 영어 이름 하고 싶어. 맞아, 애들 발음 잘해.
되게 잘해. 나 진짜, 나 케냐에서 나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온갖 게 다 나왔어. 나 진짜 충격적이었잖아.
거긴 잘생김이 없어?
음, 거기도 외국인들 있긴 하지. 있어가지고.
나 영어로도 싸우는 친구구나. 대단하다.
근데 정확히 싸운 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 그때 생각해보니까. 그래가지고 기억이 안 나, 잘.
어, 이거 약간 물고기. 하기 싫지만 하기 해야 되는 현실. 아니, 별로 안 해도 되긴 한데, 이거.
집에 갑시다, 집에. 아, 집에 왜 안 보내주냐.
아, 다 집에 가기 싫은데.
한국에도 오늘 어린이날이었는데.
어? 오늘? 야, 아, 나 지금 학교인데 너네 지금 학교 끝났지? 이러면 걔네가 어? 뭐라고? 막 이래. 그니까 나 왜 걔네가 왜 그런지 몰랐는데. 이제 걔네 시차가 많이 나니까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오늘 어린이날이네. 우리 어린, 어린인데 아직 열네 살이면. 탁구공입니다. 이거 근데 큐야.
나도
심플하게 만들라 놓고선 지- 이게 제일 심플한데 지금.
집에 너무 가고 싶어. 근데 저거 안 돼, isolation. 나 목이 안 움직여.
왜? 나 isolation 개 잘해 진심.
안녕하세요.
오!
You're so good.
내 얼굴 안 보이는데.
아, 되게 잘한다. 나 못해.
잘하지? 만약에 약간 너무 졸려서 수업을 막 이렇게 받아. 근데 큐를 써야 돼. 그럴 때 어떻게 쓰냐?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음.
나는 아스와칼림
You are Wait, what?
What? I say again.
Wait, what did you? 나는 나는 아세클 조 아한다.
나는 요? 아이스크림. 나 세연이를 좋아한다라고 들었는데 주인공병이야, 주인공병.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 세연이를 좋아한다? 예, 네요.
She's like,
네모네모빔 알아?
나는 나는
나는
uh-huh.
Wait, no, no, I want, I want to read.
아이스크림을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
이름은 이사벨라 빈다.
How do you say my name is again?
My 내
내 이름은 마리아.
내 이름은 마리아.
Why yeah? Like um, if you say my name is 내 이름 마리, it means like
친구입니다.
아, 당신은 좋은 친구입니다.
What did it say? What did it say?
You're a good friend.
Yes.
당신은
Um, 콜레세요세요.
콜로세움?
아이, 콜로세움이 뭐야?
너는 시간 있니?
나 시간 있냐고? 아, 시간 시간.
쥐가 있냐고?
너는 나 do you have time?
너는 그가 있니?
개가 있니? Do you have dog?
Yeah. Guys,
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What did I say? What did I say? Yeah.
내눈 샤밥 울
욕하는 줄 알았어. 나는
샤밥. 샤밥 에울 아하밥.
It's 초밥. 초밥을 좋아한다고?
아, you like sushi?
Yeah. What is 초밥? What?
한국. Wait.
No, Korea, Korea.
It's 한국에. 한국. 잘해요.
No, it's not you. It's J. 잘해요.
나 한국어 잘해. I'm good at Korean.
Am I good at Korean?
Yes, you are.
한국어 잘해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Carolina.
우리가 읽어야 돼.
Why is your camera so good?
I'm feeling
어, 하트 찢어진 걸로 그려볼게요.
모르고 Three S's in one word. 몰루?
몰로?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I don't know.
모르겠습니다.
I don't know. I don't know. 지금까지 당신이 하려는 건 무엇이었나요?
그림 그리기.
Yes.
기분? 그림 그리기?
Okay. 이거 이거.
Okay. What's so funny?
In Danish? Yep. So she was about to ask. 질문. Okay.
너 읽어줘.
So
이거 하트 반반.
내 눈. Oh, sorry, sorry. Okay, okay. 뭐 그렇게 얘기는 하던데 나. Please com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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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Huh?
You gotta be kidding me.
Ah. We can do it like like horizontal.
There, that's beautiful. These are really cool, nice.
Thank you.
Oh, really?
아, 진짜 너무 어렵네요.
Or no?
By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친구 집입니다. 넷플릭스 볼 거예요. 살짝 짧은 거 봐야 되지 않아? 한 일, 하루에 볼 거면.
그러니까.
근데 난 영화는 말고 드라마 보고 싶어. 아, 뭐 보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나쁘지 않아.
야, 이십 화까지 있어. 안 돼. 되게 기네. 원래 십육 화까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옛날 드라마가 좀 회차가 길긴 해.
음. 야, 그거 재밌어. 힘센 여자 도봉순. 그거 봐야 되는데. 설마 여기 없는 거야? 왜? 그 진짜 재밌는데. 그러면 내가 국가를 바꿔보자. 어떻게 바꾸니? 잠시만요. 네, 국가 변경. 딱 뜨네. 아련이 못 보고요.
브이피엔 트위터 볼 때문에 잠깐 바꿨다가 다시.
사랑의 불시착.
너무 많이 봤어, 진짜.
너 봤어?
다 봤어. 진짜 세 번씩 봤어, 지금.
이 재밌어? 안 돼, 안 돼. 면 더 익어야 돼. 넌 꼬들꼬들이 좋아?
난 꼬들이야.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돼, 이거 너무 꼬들꼬들해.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익히자. 어때? 더 익혀. 안녕하세요. 안 꺼지는데, 이거?
뜨면 지 알아서 꺼져.
아, 그래. 그럼 지금 목소리 들리는 거지, 지금?
응.
안녕. 안녕. 아무도 여기 안 보나? 소리가 여기서 들리는데. 어? 여기까지 와가지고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사람이 안, 안 가는 거야, 지금? 안 놀아.
아, 그래야 되네.
그래, 내가 맞지?
야, 근데 아직 안 됐어. 브레이크 안 맞잖아.
나도 넣을게. 할 뻔했네. 이거 위에 뿌리는 거네. 됐다. 너 다 나무젓가락 써?
응.
집에서?
찾기 귀찮아.
이거 여러분 십사예요. 십사. 대박이지. 여기 이거 없다니까? 근데 이건 세 개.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온다고 화장 하나 한 몸인데 괜찮아. 이거 뭐야? 삼각대 있어?
몰라, 안 써. 응.
여기.
이거 스텝.
응?
이거 스텝. 계단이 아니고.
음. 야, 완전 잘 끓었다. 내가 원래 꼬들꼬들한 거 좋아했는데 말랑말랑한 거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다음부터 나는 난 꼬들꼬들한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나 따라서 같이 먹으니까 이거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그거 좋아하게 될 거야 이거.
내가 좀 엄마한테 물어봤어.
응.
잘생긴 편이지? 이러더라고.
음. 우리 엄마는 우리 아내에서 잘생긴 애가 없대.
너 나만 맹인가?
매워?
아니, 맹이. 나만 맹했나? 여기 와도 별 생각이 없었고
너는 국제학교 다녔었잖아.
다녔어도 별 생각이 없었어.
내 걸.
처음 다녔을 때.
처음에 딱 들어 학교 들어갔어. 학교 들어가가지고 강당에 모여서 막 그거 하잖아.
응, 응,
입학식 때도 딱 그렇게 했어. secondary만 모여가지고 이제 옆에 이렇게 딱 봤는데 머리 금발에 눈, 눈 파랗고 근데 또 얼굴이 작잖아 걔가. 진짜 잘생긴 거야.
응.
너무 잘생긴 거야. 그리고 외국에 처음 왔잖아. 근데 걔가 진짜 진짜 잘생겼었어. 여덟 시야. 너무 너무 이르다.
와, 일러. 지금 여덟 시에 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왜?
나 이 시간에 학교 없는데 집에 있는데. 이 시간에 집에서 나가.
어? 난 일곱 시 반에 나가, 이 사람아.
나 일곱 시 반에 일어나. 학교 갈 때 일어나.
그럼 바로 오시겠네요. 알겠습니다.
난 안 하지. 도 안 끼고 그렇게 만지면 감전되는데.
이미 됐어 감전에.
들어가 금방.
어.
겁나 재밌어, 지금. 어떡해?
머리 많이 길렀다.
To use the correct colors, okay, to try and make the Molly Mops.
So boring. Green, oh my god. So buddy.
Like this, that's all.
Oh my goodness.
That's oh wait, I have green pen. Can we can we draw?
ChatGPT just keep.
<laughs> Annie.
What? Who's Annie?
<laughs> It's Korean.
Oh my <laughs> god.
<laughs> Draw here.
Mm-hmm.
Like this.
Mm-hmm.
Then blue, only blue.
Yeah.
This one. Point seven.
What?
Okay, got it. Like this.
You think so?
I'm sure. Actually, I'm not, but it's okay. H two. Wait, isn't it uh hydrogen? Then isn't it white?
Wait, write your channel. I have Korean keyboard.
Don't watch it right now, okay?
Okay, I'm not now, I'm not now.
And then green. Um, formula, formula.
You will film and you will post it on your YouTube.
This one?
Yeah.
I don't know. Maybe later. So like chlorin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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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Is this one? So two point eight seven, right?
Huh?
Reaching skin wash right?
Mm-hmm. Where did you go, baby?
Only one?
Hey, I got you.
Oh my god, it was green. Give me that. Thank you. <laughs> H C L, like this. White, red.
Mm mm mm.
So
Should be like.
The hydrogen, hydrogen's just little white ones.
Oh, oh. This one is H two O, basically water.
Mm.
Be careful. How can we draw diagram over?
Excellent, well done. Okay. Excellent, good work.
Yep.
Uh, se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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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Oh my god.
Where I think you're going, baby?
Ja nie mam miary.
Hey, I just met you. Spider.
Dobra, daj, mogę cię zmierzyć. Jeszcze, jeszcze na tyle masz
C H
sześćdziesiąt sześć,
H Blue. Oh, A, white three.
How did you draw it? Like this? Mm-hmm.
Mm-hmm. Do you have blue? I do. I do. I do. I.
I have blue.
Okay, let's borrow yours.
dwadzieścia tam.
C O two. Do you know what C O two is? It's a carbon dioxide.
Go through three different. I'm going to go through three different compounds, but they're not molecules. Molecules tend to be small things.
Black, pink.
All right. So, covalent one electron, oxygen can share two electrons, so four electrons which are paired is described as, there's still people talking.
Of Korea.
So we can see that we've got a pair of electrons.
I'm done.
How many hydrogens can we attach to carbon?
There's purple.
How many electrons are paired?
My favorite color is purple.
How many are there on their own? And this is H F, okay? So that tells us the number of hydrogen halide, water, carbon dioxide and ammonia.
Mm-hmm. No idea. No idea too. Wait, I need to write it. I need to. Let's organize it. First of all.